예, 코딩교육 아두이노 따라잡기 11번째 시간입니다. 계속해서 우리가 지난 시간에 했었던 거 이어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아두이노에 LED 3개를 연결을 했고요. 스위치까지 연결을 해서 스위치를 누르면은 켜지고 떼면은 꺼지는 프로그램, 그리고 두 번째로는 지금 있는 이 상태, 보통 때는 켜져 있다가 누를 때만 꺼지는 이런 프로그램까지 우리가 만들어 봤습니다. 이제 여기에서 우리가 조금 더 이제 진짜 프로그램 같은 프로그램을 한번 만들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자, 프로그램 같은 프로그램, 뭘까요? 가장 기본적으로 쉬운 것부터 한번 진행을 해보죠. 물론 쉽다는 게 여러분들 기준에서는 처음에는 좀 쉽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만은 그래도 재미있게 봐주시면은 이게 다 쉬워져요. 뭐든지 즐기면서 하면은 다 이게 재미있고 쉽고 그렇습니다. 시간 가는 줄 모르고. 그렇죠? 저도 이 아두이노 공부할 때 처음에 아두이노 그리고 8051 같은 거 공부했었는데 그때는 정말 처음 공부할 때는 밤새는 줄도 모르고 막 그렇게 혼자서 보드에다 납땜도 하고 프로그램도 하고 그렇게 지냈던 게 기억이 납니다. 저녁 시간에 저녁 먹고 바로 앉아서 납땜하기 시작했는데 납땜을 끝나고 창밖을 보니까 아침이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밤새도록 화장실도 안 가고 책상 앞에 앉아서 납땜하고 프로그램 했었던 게 기억이 나네요. 자, 오늘은 지난 시간에 했었던 거 조금 이제 고쳐서 점멸하는 걸 한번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 부분은 우리가 고칠 필요가 없죠. 왜냐하면 2번 핀에 그대로 LED가 붙어 있고 3번 핀에도 붙어 있고 4번 핀에도 LED가 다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9번 핀에 역시 스위치가 그대로 붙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걸 우리는 고칠 필요가 하나도 없죠. 이거는 그대로 두고요. 이제 프로그램, 이 루프 안에 있는 것만 우리가 조금 고치면서 새로 만들면서 이 세 가지 빛들이 점멸하면서 서로 깜빡일 수 있게 그렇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어떻게 하면 될까요? 우선 여러분들이 프로그램을 짤 때는 머릿속으로 생각을 한번 해보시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이게 가능할까? 자, 버튼을 눌렀을 때 5V가 9번 핀으로 들어가니까 9번 핀을 읽어서 얘가 1이면은 버튼이 눌려진 거다. 그렇죠. 그것까지는 우리가 지난 시간에 이야기를 했었죠. 자, 버튼을 눌리면은 5V가 9번 핀으로 들어가니까 이 5V가 이렇게 타고 넘어서 들어가서 얘를 읽으면은 1이라는 값을 가지게 되니까 이걸 가지고 우리가 버튼이 눌려졌는지 아닌지를 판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얘가 만약에 눌려져서 1이면은 그러면은 그때 어떻게 하면 될까요? 자, 거기까지는 알겠는데 그 다음부터 잘 모르겠죠. 1이면은 처음에는 여기에다가 빛을, 그 다음엔 여기에다 빛을, 그 세 번째는 여기에다 빛을, 끝나면은 다시 위로 올라가서 첫 번째에다가 빛이 나게, 그렇게 순서대로 하나씩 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한번 해볼까요? <clears throat> 자, 우선 이걸 하려면은 아직은 여러분들한테 이제 그거를 이제 C 언어를 제대로 공부를 하지는 않았는데 나중에 다시 하기는 할 거고요. 변수를 하나를 만들어 줘야 됩니다. 그래서 i라는 변수를 하나 만들어서 여기에다가 0이라는 초기 값을 하나를 넣어줍시다. 넣어주겠습니다. 이거 뭐냐 그러면 어떤 값을 저장하는 공간이에요. 어떤 값을 저장하는 공간인데 여기에다가 값을 저장을 해 놓고 우리가 이 프로그램 안에서 이 값을 불러다가 쓸 수도 있고 혹은 고칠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주로 자꾸 바뀌는 어떤 값을 가지고 우리가 작업을 할 때 변수라는 걸 만들어서 그 안에다가 변수를 만들어서 변수를 만든다는 얘기는 저장할 수 있는 공간, 그 상자를 하나 갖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 안에다가 내가 필요한 걸 넣었다가 나중에 다시 뺄 수도 있고 혹은 그거를 고쳐서 딴 걸 넣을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렇게 하는 게 이 변수입니다. 변수 하나를 만들고요. 거기에다가 0이라는 값을 넣었습니다. 자, 이제 여기서 이거 만약에 9번 핀을 읽었더니 1이더라. 이 얘기는 버튼이 눌려졌다라는 뜻이죠. 이게 눌려졌으면 자, 여기 있는 거 요거는 이제 나중에 다시 쓸 거니까 싹 지워버리고요. 눌려졌으면 어떻게 하냐 그러면 i에다가 i 플러스 1을 집어넣겠습니다. 이게 프로그램에서 이제 많이 사용하는 방법인데 i를 1씩 증가시킬 때 이렇게 써줍니다. 자, 이거랑 이거 제가 나중에 다시 설명을 할 텐데요. 이거는 왼쪽하고 오른쪽하고 같으냐 같지 않느냐를 분별하라는 명령이에요. 자, 등호가 두 개 붙어 있으면 왼쪽하고 오른쪽이 같으면 1을 주는 거고요. 왼쪽하고 오른쪽이 다르면 0을 주는 겁니다. 그래서 왼쪽하고 오른쪽이 같아서 1이 되면 여기 아래에 있는 이 부분을 실행을 시키게 되는 거죠. 자, 이거는 뭐죠?
오른쪽에 있는 거를 왼쪽에 집어넣어라 라는 명령입니다. 그래서 얘랑 얘 두 가지를 구별을 잘 하셔야 돼요. 오른쪽에 있는 거 i 플러스 1. 자, 처음에 i에다가 0을 넣었죠. 자, 0에다가 1을 더해주면 1이 되죠. 1이라는 값을 i에다가 집어넣어주라는 뜻입니다. 그러면 이제 처음에는 i는 0이었다가 이 문장을 만나고 이 문장을 실행하면서 i는 이제 1이 됩니다. 0에서 1로 바뀌는 순간이죠. 자, 버튼이 눌려졌으면 i에다가 1을 더해서 넣어라 라고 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아무것도 할 필요 없고요. 그냥 내버려 두고요. 자, 그 다음 계속해서 만약에 i가 1이면, 자, i가 1이란 얘기는 버튼이 지금 눌려졌다는 얘기죠. I가 1이면 그럼 어떻게 하면 될까요? 어떻게 하면 되죠? 오호, digital digital write. 그래서 2번 핀에다가 1, 2번 핀만 켜줍시다. 그리고 digital write 3번 핀은 꺼줍시다. 4번 핀도 꺼줘야 되겠죠. 그래서 2번 핀에만 전기가 흐르게 하고 3번하고 4번은 전기가 안 흐르게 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주면 2번 핀에 붙어있는 LED는 켜질 거고 3번 핀에 있는 건 꺼질 거고 4번에 있는 것도 꺼질 겁니다. 자, 그 다음 i가 1일 때는 이렇게 해주고요. 또 이렇게 쭉 돌아가지고 막 돌면서 한 번 더 가서 i에다가 한 번 더 1이 더 더해져서 2가 됐으면 그때는 어떻게 할까요? Else if. If문을 쓸 때 else if를 쓰게 되는데 if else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웠었던 거죠. 거기에다가 if else인데 else if를 쓰면은 만약에 뭐뭐라면 이걸 해라. 그렇지 않고 만약에 뭐뭐라면 i가 2라면 뭐뭐를 해라. 이렇게 지금 또 명령을 주는 거예요. 자, 똑같이 요 세 개를 복사해서 요번에는 뭘로 해주면 될까요? 2번은 꺼라, 3번은 켜라, 4번도 꺼라. 그렇죠. 2번만 켜라, 3번만 켜라죠. 자, 그러면은 이 밑에 뭐가 들어올지 여러분들이 이제 대충 감 잡으셨죠?
Else if i가 2일 때 했으니까 i가 3일 때도 해주면 되겠네요. 자, 그것도 여기다가 집어넣어 줍시다. 복사를 해서 넣어주고요. Else if i가 3이라면 그러면 2번 핀은 꺼주고 3번 핀은 꺼주고 4번 핀만 켜줘라. 이렇게 하면 됩니다. 어휴, 여기까지 됐네요. 자, 그렇지 않으면, 자, 이거 뭐냐 그러면 i가 1일 때 이렇게 하고 i가 2일 때 이렇게 하고 i가 3일 때 이렇게 하고 i가 1도 아니고 2도 아니고 3도 아닐 때 그때는 어떻게 할 거냐. 그때는 아무것도 하지 않는데 i를 0으로 다시 만들어줘라 이거예요. I를 0으로 만들어주면 어떻게 되죠? 루프니까 다시 쭉 앞으로 돌아가서 i에다가 1을 더해서 1이 되겠죠. 자, 한번 쭉 생각해 보세요. 처음에 i는 0이었어요. 시작하면서 i는 1이 됐어요. 눌려졌다고 이제 가정을 하죠. 1이었을 때 이거 작업했어요. 그리고 나머지는 안 하고 다시 루프 위로 올라가요. 자, 이걸 읽어봤더니 하나가 또 증가가 돼요. 그러면 i는 2가 되죠. 그러면 이거 안 하고요. 이거 안 하고요. 뭐 하죠? 이거 안 하고 이거 하죠. i가 2일 때. 이거 안 하고요. 나머지 쭉 건너뛰고 위로 쭉 올라가요. 위로 쭉 올라가서 다시 i에다가 1을 더해줘요. 그러면 i는 3이 됐죠. I는 3이 됐으니까 이제 어떻게 되죠? 1일 때 안 하고 2일 때 안 하고 3일 때 요거 하죠. 그리고 밑으로 내려와서 다시 또 위로 쭉 올라가요. 그 다음에 1 더해줘요. 그 다음에 4가 되죠. 4가 됐으니까 이제 어떻게 되죠? 4니까 이것도 안 하고 이것도 안 하고 이것도 안 하고 다 하네요. 여기로 가죠. Else i는 0. I를 0으로 만들어줘요. 쭉 위로 올라가서 i는 0이 됐어요. 네. 여기서부터 다시 또 처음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0이니까 1 더해서 1이 되고 1이니까 이거 하고 이거 안 하고 안 하고 안 하고 다시 넘어가고 그 다음에 이거 안 하고 이거 하고 안 하고 안 하고 넘어가고 안 하고 안 하고 하고. 그렇죠. 이게 계속 반복되는 거겠죠. 자, 그러면 한번 제대로 그렇게 되는지 실행을 시켜 보겠습니다. 실행, 업로드 한번 해보죠. 아, 하나를 빼먹었다. 우선 그냥 한번 업로드 해볼게요.
제가 뭘 빼먹었냐 그러면 이 아래쪽에 delay를 주는 거를 지금 빼먹었네요. delay를 하나 줘야 되는데 delay를 안 주면 어떤 일이 생기는지 여러분들이 한번 그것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한번 보죠. 자, 프로그램이 실행이 됐습니다. 버튼 한번 눌러볼까요? 버튼을 누르면 이런, 누르고 있는 동안 세 개가 다 켜지네요. 누르고 있는 동안 세 개가 다 켜지고, 세 개가 다 켜질 뿐만 아니라 어떻죠? 버튼을 놓는 순간 어디 한 군데 딱 정지를 합니다. 무슨 말이냐 그러면 버튼을 누르는 순간 굉장히 빠른 속도로 세 개의 LED를 순차적으로 점멸을 시키고 있는 거예요. delay가 없으니까 아주 빠르게 빨간 거 켰다가 끄고, 그 다음에 초록불 껐다가 켜고 노란불 껐다가 켜고, 그런데 이게 너무 빠르니까 세 개가 다 켜져 있는 것처럼 지금 보이고 있는 거예요. 근데 손을 딱 놓는 순간 바로 그 자리에서 멈추니까 셋 중에 하나만 이렇게 들어오기는 합니다. 자, 그러면 이걸 고치려면 어디에다가 뭘 넣어주면 되느냐? else가 다 끝난 다음에 루프문을 돌 때 너무 빨리 돌지 말라고 우리가 delay라는 명령을 아두이노에서 제공을 해줍니다. 이걸 써주면 이제 여기서 여기까지 쭉 진행을 한 다음에 0.1초 쉬었다가 다시 위로 올라가요. 그리고 쭉 여기서 0.1초 쉬었다가 올라가고, 그러니까 이걸 넣어주면은 그래도 조금 얘가 순차적으로 점멸하는 걸 우리가 볼 수 있을 거예요. 0.1초 간격을 두고 서로 깜빡이기 시작할 겁니다. 자, 한번 해볼까요? 업로드가 완료가 됐으니까. 네. 세 개가 깜빡이는 게 보이죠? 이렇게 쭉 위로 올라가는 게 0.1초 간격을 두고 쭉 올라갑니다. 얘를 100 대신에 500 정도 쓰면은 0.5초 간격으로 올라가니까 훨씬 더 천천히 올라가는 걸 우리가 볼 수 있을 겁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한쪽으로 올라가는 걸 한번 해봤고요. 그 다음에 계속해서 또 다른 걸 해봤으면 좋겠는데 오늘 시간이 또 벌써 15분이 다 됐네요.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요 다음번에 또 계속해서 점멸하는 거 재미있는 프로그램들 여기에서만 몇 번 더 해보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